안녕. 난 아주 작아. 두더지가 말했어요. 그러네. 소년이 말했지요. 그렇지만 내가 이 세상에 있고 없고는 엄청난 차이야. 이 다음에 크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친절한 사람. 소년이 대답했어요. 넌 성공이 뭐라고 생각하니? 소년이 물었습니다. 사랑하는 것. 두더지가 대답했어요. 이야, 안녕? 넌 좋아하는 말이 있니? 소년이 물었어요. 그럼 있지. 두더지가 대답했습니다. 그게 뭔데? 처음 시도해서 잘 안 되면 케이크를 먹어라. 그래? 그럼 괜찮아져? 늘 그랬지. 맛만 조금 봐야지. 너 주려고 맛있는 케이크를 가져왔어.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그래? 응. 어디 있어? 내가 다 먹어버렸어. 아, 그래서 한, 하나 더 가지고 왔지. 그랬어? 그건 어디 있는데? 똑같은 일이 일어난 것 같아. 시간을 낭비하는 것, 시간을 낭비하는 가장 쓸데없는 일이 뭐라고 생각하니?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일. 두더지가 대답했습니다. 잘못 배운 것을 잊게 해주는 학교는 없는지 궁금해. 내가 아는 나이 든 많은 두더지들은 그동안 자신의 꿈보다 내면의 두려움에 더 많이 귀를 기울였다는 걸 후회해. 저 너머에 무엇이 있을까? 저긴 거친 들판이야. 두더지가 대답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내가 두려움을 조금 더 느낀다면 어떻게 될지 상상해봐. 난 무섭지 않아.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내가 이 덫에 걸리면, 걸리지만 않는다면 널 죽여버릴 거야. 여우가 말했습니다. 덫에서 벗어나면 너가 죽게 돼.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그러고 두더지는 작은 이빨로 새 덫을 갉아댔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어떻게 대처하는, 대처하는가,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자유야. 지금을 어떻게 보낼지 생각했어. 어떻게 보낼 건데? 소년이 물었습니다. 조용한 곳을 찾아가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는 거야. 멋진데? 그 다음에는? 그러고는 집중하는 거지. 무엇에 관해? 케이크. 두더지가 대답했습니다. 이상하지 않아? 우리는 겉모습밖에 볼 수 없어. 거의 모든 일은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데 말이야. 조심해. 떨어져.
우리가 건사해야 할 아름다움이 아주 많아. 자신에게 친절한 게 최고의 친절이야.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늘 남들이 친절하게 대해주기만을 기다려. 그런데 자기 자신에게 지금 바로 친절할 수가 있어. 두더지가 말했어요. 용서하기 가장 힘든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야. 때로는 길을 잃는 느낌이 들어. 소년이 말했습니다. 나도 그래. 두더지도 말했어요. 말했죠. 그렇지만 우린 널 사랑해. 그 사랑이 널 집에까지 데려다 줄 거야. 내 생각에 사람들은 그저 집을 향해 걷기만 하느라 여념이 없어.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안녕? 안녕? 친구와 함께 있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결코 아니야, 그렇지? 소년이 물었습니다. 물론 아니지. 두더지가 답했어요. 넌 떨어졌어. 그래도 내가 널 구했어. 모두가 조금은 두려워해. 말이 말했습니다. 그래도 함께 있으면 두려움이 덜해. 어떤 이유로든 눈물을 흘릴 수 있다는 건 약한 모습이 아니야. 그만큼 강하다는 거야. 너가 했던 말 중에 가장 용감했던 말은 뭐니? 소년이 물었어요. 도와줘 라는 말, 말이 답했습니다. 너 자신이 정말 강하다고 느낀 적은 언제야? 소년이 물었습니다. 내 약점을 대담하게 보여줄 수 있을 때. 도움을 청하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니야. 말이 말했어요. 그건 포기를 거부하는 거지. 내가 얼마나 평범한지 내가 속속들이 알게 될까봐 때로는 걱정이 돼. 소년이 말했습니다. 사랑은 너가 특별하게 요구하지 않아. 두더지가 말했어요. 우리는 모두 계속 나가야 할 이유가 있어야 해. 말이 물었습니다. 너가 생각하는 이유는 뭐니? 너희 셋. 여우가 대답했습니다. 집에 도착하는 것. 소년이 말했습니다. 케이크. 두더지가 말했어요. 케이크보다 더 좋은 게 있다는 걸 알았어. 그럴 리가, 말도 안 돼. 소년이 말했습니다. 정말 알게 됐다니까? 두더지가 다시 말했어요. 그게 뭔데? 껴안는 것. 그게 더 오래가. 어떤 것도 친절함을 이길 수 없어. 말이 말했어요. 친절함은 조용히 모든 것을 압도해. 때로는, 말이 말했습니다. 때로는? 소년이 물었어요. 때로는 그저 일어서서 계속 나아가기만 해도 용기 있고 대단한 일인 것 같아. 말이 말했습니다.
쟤들은 어쩜 저렇게 둘이 완벽하게 어울려 보일까? 소년이 물었습니다. 저 아래에서 허둥거리는 발짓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지. 말이 말했어요. 가장 시카, 심각한 착각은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삶이 완벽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저게 다리야? 소년이 물었습니다. 저건 찻잔 자국이야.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차가 있는 곳엔 항상 케이크가 있지? 호기심을 가져. 삶은 힘겹지만 넌 사랑받고 있어. 어떤 땐 나보다 내가 나를 더 믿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소년이 말했어요. 너도 금세 날 따라잡을 거야. 말이 말했습니다. 여우는 말을 하는 법이 없어. 소년이 속삭였어요. 그렇긴 하지. 그래도 함께 있으니 정말 좋아. 말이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내겐 얘기할 만큼 흥미로운 겐 없어. 여우가 말했어요. 솔직한 건 늘 흥미진진해. 말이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 않는 것이 있어. 말이 말했습니다. 그게 뭔데? 소년이 물었어요. 난 날 수 있어. 그런데 다른 말이 질투하는 바람에 날개를, 날개를 그만뒀어. 괜찮아. 우린 널 사랑해. 너가 날 수 있든 없든. 좋아. 우린 내일 일을 몰라. 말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다면 그건 지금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거야. 먹구름이 몰려오면 그래도 계속 가는 거야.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가 닥쳐오면 바로 눈앞에 있는 사랑하는 것에 집중해. 이 폭풍우도 지나갈 거야. 폭풍우가 지나간 다음 가야 할 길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 소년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 하지만 우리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많이 왔는지도 뒤돌아봐야. 말이 말했습니다. 너희 모두를 사랑한다고 말했으면 싶을 때가 있어. 두더지가 말했어요. 그렇지만 말하기가 어려워. 그래. 소년이 되물었어요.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말해. 우리가 여기 함께 있어서 기뻐. 그렇구나. 소년이 덧붙였어요. 나도 우리가 모두 여기 함께 있어서 기뻐. 우리도 너가 여기 있어서 정말 기뻐. 살면서 얻은 가장 멋진 깨달음이 뭐니? 두더지가 물었어요. 지금의 나로 충분한, 충분하다는 것. 소년이 대답했습니다.
난 우리가 왜 여기 있는지 깨달았어. 소년이 속삭였어요. 케이크 때문에? 두더지가 물었습니다. 사랑하기 위해, 소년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랑받기 위해, 말이 덧붙였습니다. 마음이 상처받았을 때 어떻게 하지? 소년이 물었습니다. 그럴 때 우정으로 그 상처를 감싸 안아. 상처받은 마음이 희망을 되찾고 행복해지길 질 그때까지 눈물과 시간을 함께 나눠. 달리 또 해주고 싶은 말은 없어? 소년이 물었어요. 누군가 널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너의 소중함을 평가하지 마. 말이 다 대답했어요. 항상 기억해. 넌 중요하고 넌 소중하고 넌 사랑받고 있다는 걸. 그리고 넌 누구도 줄 수 없다는 걸. 이 세상에 가져다 줬어. 집이 항상 장소를 뜻하는 건 아니야. 그렇지? 고마워. 우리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뒤돌아봐.